네, 안녕하세요. 김영로TV의 날짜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은 5월 14일이 되겠습니다. 자, 14일 하면은 뭐 무슨 날, 무슨 데이, 뭐 이렇게 그 이야기를 하죠. 지난 그 4월 14일은 블랙데이였습니다. 오늘은 이제 5월인데, 뭐 5월은 계절의 여왕이라고 해서 이제 장미의 계절이죠. 그래서 로즈데이가 되겠습니다, 오늘. 네, 로즈데이도 하지만은, 또 다른 그 이제 이름의 데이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옐로우 데이가 되겠습니다. 자, 옐로우 데이. 옐로우 하면 이제 노란색이죠. 예. 과연 5월 14일이 이 노란색과 어떤 관계 있는지 한번 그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이 또 식품안전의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5월 14일을 맞이해서 옐로우 데이, 로즈 데이, 식품안전의 날, 뭐 이렇게 그 내용들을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란 옐로우 하면 저는 언뜻 생각나는 것이 이제 노란 샤쓰 입은 사나이죠. 아마 정확한 제목의 이름은 노란 샤쓰의 사나이인가 그래요. 네. 그러니까 뭐 60년대, 70년대도 그렇고, 60년대죠. 사실 뭐 크게 히트쳤던 것은 제 기억에는 그렇습니다. 근데 70년대, 제가 80년대 일본을 가서도 이 노란 샤쓰 입은 사나이는 일본 사람들한테도 상당히 인기 있는 그런 노래였습니다. 그래서 일본 그 가라오케 <laughs> 가서 그 일본 그 친구들하고 같이 이 노래 부르면서 또 이걸 불러달라고 또 신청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노란 샤쓰 입은 사나이를 그 이제 한번 일본 그 친구들 앞에서 같이 이제 부르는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네, 하여튼 오늘 14일을 맞이해서 이제 옐로우 데이라는 그 새로운 개념을 또 이렇게 찾아냈기 때문에 그 옐로우 노란 거에 대한 그 이제 노래가 바로 이제 노란 샤쓰 입은 사나이죠. 그래서 이 노란 샤쓰 입은 사나이를 5월 달에 5월의 노래로 또 한번 생각을 하면서 그 가사도 한번 곱씹어보고 그다음에 그 방송을 제가 링크를 걸 테니까 한번 더보기를 누르고 들어가셔갖고 한번 감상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갖기 바랍니다. 네, 옐로우 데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요약을 볼까요? 자, 블랙데이인 4월 14일, 아까 4월 14일이 블랙데이라고 그랬죠. 즉, 짜장면 먹는 날이에요. 블랙데이는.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갖고, 연인을 만나갖고서 아주 그 맛 좋은 그 짜장면을 이렇게 먹는, 그 짜장면 맛있게 하는 집이 있죠. 진짜 또. 특히 그 그냥 일반 짜장보다 간짜장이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네, 그 뭐 유니짜장인가 뭐 이런 게 있었는데, 하여튼 간짜장이 조금 더 비싸고 맛이 <laughs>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 제가 사는 동네에 그 4,000원짜리 그 짜장면 집이 있습니다. 근데 또 올랐더라고요. 그러니까 현금을 내면 4,000원이고 카드로 하면 5,000원을 받았는데, 요새 얼마 전에 가보니까 현금으로 하면은 5,000원이고 그다음에 카드로 하면 6,000원이다. 이렇게 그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참 요즘 물가가 참 너무 올라갔고 다들 힘드실 텐데 참 이 돈이 많이 풀려서 그래요. 뭐 코로나 시기 때 너무나 많은 돈이 풀려 있기 때문에 더군다나 우리나라 그 이제 부채가 1000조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뭐 400조가 뭐 이렇게 늘었다라고 해갖고 그러니까 정말 국민들이 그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 힘든 것의 원인은 보면은 그 원인을 제공한 그 이제 정치 집단이 있죠. 근데 그 정치 집단에 대해서는 이제 까먹고 현재 집권하고 있는 세력에다 대고서 이제 막 이제 싫은 소리를 하는데 그건 좀 잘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입니다. 그건. 미국도 지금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하죠. 물가가 많이 올라가 있는데 그것도 다 물론 미국 요새 이제 관세 전쟁이라고 해서 관세를 많이 때리다 보니까 수입 물가가 비싸지는 그런 효과는 있는데 그러나 코로나 때 그냥 뭐 이리저리 풀린 돈 때문에 결국은 그게 다 뭐라 그럴까 이제 물가에 반영이 돼서 돌아오고 있는 겁니다, 지금. 뭐 그에 대해서도 뭐 할 얘기는 많지만은 일단 뭐 <laughs> 오늘은 옐로우 데이니까 옐로우 데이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02번 볼까요? 대한민국의 비공식 기념일 중 하나로 매년 5월 14일이다. 이날 싱글인 사람은 노란 옷을 입고 카레를 먹는다. 그래서 옐로우 데이라고 합니다. 블랙데이는 검은 옷을 입고 짜장면을 먹는데 검은 옷을 입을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5월 14일은 옐로우 데이이기 때문에 노란 옷을 입고 뭐 노란 비옷을 입든 노란 티셔츠를 입든 노란 와이셔츠를 입든 그것을 입고 그 다음에 카레가 색깔이 이제 노랗죠. 예. 노란 색깔의 그 카레를 먹는 그런 바로 옐로우 데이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네요. 자, 우리나라에서는 로즈데이와 함께 14일 데이 시리즈 중 5월의 기념일이다. 오늘이 또 이제 아까 장미 계절이라는 말씀을 드렸듯이 참 장미가 확 피겠죠? 글쎄요, 올해는 좀 추운 듯 하더라고요. 어찌됐든 이제 장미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넝쿨 장미, 뭐 이제 거리거리마다 아니면은 뭐 이 담쟁이 덩쿨 있는 그 담장 같은데 이렇게 쫙 그 장미가 이제 이렇게 그야말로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 그런 그 광경. 저희 동네에서도 그런 그 이제 장소가 있습니다. 자, 유래는 알려져 있는 바가 없다라고 그러네요. 그냥 사람들이 이렇게 입으로 입으로 하다 보니까 아, 오늘 그냥 옐로우 데이 그냥 카레나 먹자 이렇게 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특별하게 뭐 오늘 무슨 뭔 그 사연이 있어갖고서 이제 옐로우 데이가 된 건 아니다. 단지 블랙데이 때 연인을 못 만났기 때문에 그 쓸쓸히 노란 옷을 입고 그다음에 그 노란 음식 카레를 먹는 그런 날로 이렇게 이제 자리가 매김된 뭐 그런 사연이 있는 날이죠. 자, 다만 이날 짝을 찾지 못한 사람은 노란 옷을 입고 카레를 먹으면은 연인이 생긴다는 설이 <laughs> 있다라고 하네요. 아, 오늘 한번 해볼까요? <laughs> 자, 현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1990년대에 이어진 14일 데이의 인기를 힘입어 2010년대 초반까지는 옐로우 데이를 맞아 카레를 먹는 등의 유행이 있었지만 오늘날에는 그 문화가 없다. 그러니까 전에는 이런 그 이제 노란 옷을 입고 노란 음식을 먹는 그런 어떤 흐름이 있었는데 요새는 이제 그 문화가 없어졌다. 사실 요새 뭐 5월 14일 하면 로즈 데이로 다 집중이 돼 있지 옐로우 데이는 사실은 별로 들어본 적이 없어요.
하여튼 오늘은 이제 같은 날이죠. 로즈데이니까 사랑하는 사람한테 장미꽃을 이렇게 주는 그런 기념일로 삼아서 즐거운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이달의 노래를 하나 제가 만든 게 아니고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바로 노란 샤쓰의 사나이예요. 가사를 제가 그래서 노란 글씨로 썼습니다. 한번 볼까요? 노란 샤쓰 입은 말없는 그 사람이, 노란 샤쓰 입은 이렇게 나가죠. 예. 말없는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마음에 들어. 미남은 아니지만 씩씩한 생김 생김. 그이가 나는 좋아, 어쩐지 맘에 쏠려. 아, 야릇한 마음 처음 느껴본 심정. 아, 그이도 나를 좋아하고 계실까? 노란 샤쓰 입은 말없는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맘에 들어. 후렴이 이제 나오죠. 바로 아, 야릇한 마음 처음 느껴본 심정. 아, 그이도 나를 좋아하고 계실까? 노란 샤쓰 입은 말없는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마음에 들어. 네. 자, 이런 내용의 가사가 되겠습니다. 네, 노란 샤쓰. 이게 1961년 작품이기 때문에, 예, 바로 한명숙 씨가 이제 부른 거죠. 예. 한명숙 씨가 이제 1961년이니까 사실 참 좀 오래전 일인데, 노란 샤쓰의 사나이라는 제목으로 그야말로 노란 옷을, 티셔츠를 입고 나와서 이제 노래를 한 그 사진이 이렇게 딱 있네요. 이것이 바로 노란 샤쓰의 사나이의 영상이 되겠습니다. 제가 링크를 걸어드리겠습니다. The Boy in the Yellow Shirts. 예. 이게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게 뭐 몇 년도에 그 이제 이게 아무래도 그 레코드 그 이제 판 그 표지 그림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상당히 오래전 그 이제 그 사진이 되겠네요. 네, 한명숙 씨. 뭐 미인이네요. 뭐 한명숙 씨 하면은 뭐 진짜 옛날에 굉장히 유명했었죠. 뭐 이미자 씨 나오기 직전에 뭐 한명숙, 그다음에 뭐 박재란, 이금인가? 아, 그 뭐 멋있는 그 가수들 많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이미자 나오고 그다음에 아니 그 누구죠? 동숙의 노래 부르는 허스키한 목소리. <laughs> 갑자기 이름 생각이 안 나네요. 하여튼 이제 그렇게 이제 세대 교체가 되는데 이미 지금은 뭐 이제 이미자 씨가 가요계 원로죠 지금. 하여튼 뭐 예, 이미자 씨 노래 참 잘했죠. 예. 저 어려서 들은 얘기인데 어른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이미자 노래 딱 들으면 이난영이보다 더 잘 넘어간다고. <laughs> 그러면서 이제 주막에 앉아갖고서 술상을 이제 두드려가면서 노래를 하고 그런 것을 어려서 좀 그런 모습을 많이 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도 그 문화가 그대로 이어져 내려와고서 저희들 직장 생활하던 80년대만 하더라도 회식을 하면은 이제 그 술집에 가서 식당에 가서죠. 식사를 하고서 이제 술 한잔 하면서 꼭 이제 노래를 한마디씩 불렀어요. 돌아가면서.
이 노래라면은 전부 이제 숟가락이고 젓가락이 들고 이제 술상을 이렇게 두들기는 겁니다. 옛날엔 그런 문화가 있었어요. 이제 그러다 이제 노래방이 나오면서 이제 그 문화가 사라져 버렸는데, 이제 참 그 술집에서 식당에서 이제 투자를 많이 해갖고서 이제 자개상으로 이렇게 다 그 식탁을 마련했는데, 사람들이 그냥 그걸 다 두드리면 자개가 다 깨져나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식당에서 이제 자개상을 쓰지 못하고 그냥 일반 이런 그 상을 썼는데, 그것도 하도 두들기니까 그 상 가장자리를 이제 알루미늄 같은 걸로 이렇게 쫙 둘른 그런 상이 <laughs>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그걸 두들기면 그 알루미늄도 다 그냥 뭐 찌그러들고, 예, 하여튼 괜히 쓸데없는 얘기한 것 같네요. 하여튼 한명숙 씨가 부른 노란 샤쓰의 사나이, 제가 요 링크를 걸어드리겠습니다. 한번 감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빗속의 여인이라는 노래가 있죠. 이게 뭐 이것도 굉장히 히트를 친 노래입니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노란 레인코트에 검은 눈동자 잊지 못하네. 다정하게 미소지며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다정하게 미소지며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바로 이 빗속의 여인이 노란 레인코트를 입었다라는데 이제 문제가 있는 거죠. 네, 뭐 여러 가수가 이제 리메이크도 했는데 원래 이제 장현 씨가 불렀죠. 장현, 장덕 둘이 이제 남매인데 굉장히 그 음악적으로 속질이 있는 재질이 아주 풍부했던 그런 가수로 기억이 됩니다. 네, 장현하면 마른 잎이라는 노래가 생각이 나네요. 네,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오늘은 또 로즈데이입니다. 그리고 식품안전의 날이기도 합니다. 식품안전의 날, 그다음에 로즈데이. 이 영상도 제가 링크를 걸어드리겠습니다. 뭐 노래를 잘하는 사람은 이렇게 지명을 해서 이제 노래를 부르겠지만은 노래가 안 되면 이제 죄송합니다. 이제는 노래 못해 죄송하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죠. 네, 노란 샤쓰 입은 사나이를 생각을 하니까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35년 전쯤의 일인데, 제가 일본의 도시바 코퍼레이션 의용기기 사업부와 이제 그 사업적인 거래 관계가 있었는데, 제가 이제 다녔던 그 회사에서 거기에 이제 기획과장이 마스였습니다. 송정이죠, 송정. 그다음 주임 아카호리라고 있었어요. 촛불. 근데 뭐 이 사람들이 이제 우리가 이제 부품을 수입을 해야 되는데 국산화를 하지 못한 경우에는 부품을 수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부품 가격 계속 올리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자기네들 뭐 도저히 이렇게 팔아서는 안 되느니, 일본도 물가가 오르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하겠죠. 그러면은 이제 뭐 방법이 없죠. 뭐 일단 가격을 올려달라고 하니까 그럼 얼마나 올릴 거냐. 이게 요새는 뭐 영상통화도 가능하겠지만 그때 당시에는 뭐 이걸 전화로 할 얘기도 아니고 그러니까 비행기 타고 날아가야 돼요. 그 미나토구에 이제 그 도시바 코퍼레이션이 있었는데 이제 거기 가서 호텔에서 묵으면서 이제 이 사람들 만나갖고서 이제 가격 협상을 하는 거예요. 몇 퍼센트 인상을 하느냐. 이 사람들은 뭐 한 40, 50% 올려야 된다 그러면 이걸 방어로 해야 되잖아요.
우리는 한 10%만 올려주겠다. 그거 갖고 서로 밀고 당기고 그러다 이제 어느 적정한 선에서 이제 타협이 되면은 이제 끝나고 나서 이제 밥을 먹으러 가죠. 뭐 누구나 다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뭐 커피를 하든 뭐 밥을 먹든 술을 먹든. 이제 긴자를 이제 둘이 셋이 이렇게 이제 나가서 이제 저녁을 먹고서, 야, 이거 가라오케 한번 가자. 그랬더니 저를 데리고 가더라고요. 긴자거리 가라오케 가서 이제 노래를 하는데, 사람들이 이제 그 신청곡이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노란 샤쓰의 사나이였습니다. 그때 당시가 80년대 이제 후반이었는데, 그때 상당히 이 노란 샤쓰 입은 사나이가 일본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었어요. 그리고 사랑해 당신을 하는 그 이제 노래 있죠. 예. 근데 그런 것들을 불러달라고 하더라고요. 한국 원어로다가. 그래서 이제 열심히 이제 불러줬는데, 이제 뭐 마이크 들고 이제 그때 이제 좀 시설이 있는 데는 이제 영상이 이제 잘 나왔죠, 멋있게. 그래서 이제 그걸 쭉 불러주면, 이 사람들 굉장히 좋아해요. 네, 어찌됐든 열심히 불러주긴 했습니다만은, 그때는 청춘이었죠, 사실 저도. 30대 중반. 근데 세월이 진짜 많이 흘렀네요. 두 사람 다 저보다 연배였습니다. 저보다 한 서너 살 더 많았던 걸로 좀 기억이 되는데, 이게 마스이 과장보다 아까 우리 주임이 조금 더 나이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 사람들과 같이 이렇게 즐거운 시간이 있었는데, 글쎄요, 지금 살아있으면 70대 중반, 뭐 건강이 잘 살아왔다라면 아직도 건재할 거라고 보여지는데, 뭐 그렇게 있을 거라고, 살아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예, 참 험한 세월이죠. 세월. 하다 보니까 벌써 수십 년이 확 흘러버린 그런 좀 지경이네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일본의 가라오케 날이라는 게 있습니다. 1월 19일이 바로 일본의 가라오케 날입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제가 방송해드렸던 이 영상, 이것도 역시 이제 가라오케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한 건데 링크를 한번 걸어드리겠습니다. 뭐 어찌됐든 아까도 노래방 얘기를 잠깐 했는데, 노래방이라는 것이 나오면서 상다리 두드리, 아니, 상 두드리는 그런 문화도 없어졌지만은 온 국민의 가수화가 됐어요. 사실 저때 당시는 제가 직장 생활할 때만 하더라도 이렇게 회식이 끝나고 나면은 꼭 그 회식 끝나기 직전이죠. 그 자리에서 이제, 야, 노래, 오늘의 가수 노래 좀 하라. <laughs> 그러면은 글쎄요, 그때는 꼭 이렇게 지명을 받아갖고서 노래를 이제 불렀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참 또 거의 입사 동기나 다름없는데 같은 학번이었고 정말 그 노래 잘 부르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 요즘 어떻게 살고 있나 모르겠네요. 뭐 과수원을 하느니 뭐니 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래서 요새는 어딜 가나 노래 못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정말 뭐 다들 그 기가 막히게 노래를 잘합니다. 음치, 일본말로 온치라고 하나요? 음치를 빼고서는, 아, 음치는 우리나라 말인가요?
네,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온 국민이 가수화가 돼갖고 아주 노래를 못 부르는 사람이 없는 그런 나라가 됐어요. 예, 오늘 옐로우 데이인데 카레라도 먹으면서 노란 샤쓰 입은 사나이나 빗속의 여인을 한번 좀 불러볼까요? 네, 이상 김영로TV에서 알아본 옐로우 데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